약사님, 저 요즘 목 뒤가 자주 뜨끈뜨끈하고 뻐근한데 젊은데 괜찮겠죠?
젊다고 안심하시면 안 됩니다. 혹시 스마트폰이나 컴퓨터 많이 보시나요?
네. 회사에선 컴퓨터 보고, 퇴근하면 침대에 누워서 폰 보고.
아, 그러면 더 위험하시네요. 목 뒤가 뜨끈한 건 경추에 무리가 가고 있다는 신호예요.
경추요? 무섭게 들리는데? 그럼 어떻게 해야 하죠?
방치하면 5년 후에 경추 디스크나 퇴행성 질환으로 이어질 수 있어요. 지금부터라도 자세 교정이 필요해요.
헉, 진짜요? 근데 일하면서 어떻게 자세를 바로 하죠?
컴퓨터 모니터는 눈높이로, 스마트폰은 얼굴 높이로 들어서 보세요.
아, 저는 항상 고개 숙이고 보는데.
그리고 2시간마다 스트레칭 꼭 하셔야 해요. 목을 좌우로 천천히 돌리면 도움됩니다.
스트레칭이 효과 있나요?
네, 꾸준히 하면은 혈액순환도 좋아지고 근육 긴장도 풀려요.
오, 지금이라도 관리 시작해야겠어요.
맞아요. 그리고 누워서 스마트폰 보는 건 정말 피해주세요.
오늘부터 당장 실천할게요. 건강할 때 관리해야겠어요.
목 건강은 전체 척추 건강과도 연결되니까 꼭 관리하세요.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.